어이씨, 온다. 저, 오, 제 앞에 있어요. 지금 길가 쪽에 있어요. 저기 있다.
쏴, 쏴, 쏴.
아!
너랑 가까워?
지금 저, 예, 제 시체 파밍하고 있어요.
아이씨, 저걸, 저걸 잡아야 돼. 아, 나 사이트가 없네.
어. 저 보여주시는데요. 오른쪽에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던데?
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고? 내 오른쪽?
예, 앞에, 앞에 쪽이요. 시체, 제, 지금 없나? 없나?
하, 진짜 아이언 사이트도 많이 쏴봐야 돼, 진짜.
거기 제 시체예요.